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엔켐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 아직도 신저가예요. 계속된 저점이 어딘지도 모르게 지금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고, 아직도 높아요. 신용잔고율, 제가 말씀드렸던 신용잔고율도 아직도 높은데, 이제 월봉부터 좀 보시면, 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자, 봅시다. 우리가 오늘은, 자, 얘가 시작할 때, 상장할 때 시가는 어디야? 여기가 시가야. 대략. 그쵸? 시가, 종가. 그쵸? 이렇게 돼요. 그쵸? 시가와 종가야. 그쵸? 이 부분이에요. 그럼 뭐냐면 이 시가가 얼마야? 예. 자, 보니까 시가가 그냥 한 팔만 천육백 원. 그쵸? 그 정도 되는 거야. 그쵸? 이 정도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는 어딜까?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자, 보시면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은 추세다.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 높은 산을 향해 올라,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자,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자, 첫 번째 어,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내려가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장대 양봉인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하시면 되고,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또 우리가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자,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어, 저점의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저점이 확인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이 번에 안착이 돼야 돼. 그래서 어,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보세요. 여기에 여기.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십만 원이라는 가격대 플러스 여기 절반, 여기 얼마야? 구만 원. 그럼 팔만 원, 구만 원을 주봉해 볼거. 팔만 원과 구만 원을 주봉해 봐요. 팔만 원, 구만 원을 주봉에 그어요. 구만 원을 주봉에 그어요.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얘는 맞아요. 여기 안착이 돼야 돼. 그쵸? 구만 원, 팔만 원. 팔만 원은 지지해야 되는 거지. 빨리. 얘가 팔만 원이라는 가격은 빨리 지지를 해주고, 그쵸? 구만 원은 빨리 안착을 해줘야 되는 구간인 거야. 자, 일봉의 모습을 보니까. 자, 그쵸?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일봉에서 이십일 이평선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일봉에서 이십일 이평은 뭘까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해. 뭐다 그만큼 중요한 선이에요. 그래서 이평선이 여러분들 상승으로 간다는 건 주가가 상승으로 간다는 거고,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주가가 하락을, 이건 다 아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평선이 하락인 거니까 절대 매매하지 마시고, 얘가 여기서는 한 번쯤 액션 이렇게 나와줘야 돼. 그렇죠? 이러한 꼬리 액션이 나와주고 이렇게 가줄 때 제가 볼 때 그때야 비로소 매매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관련해서 좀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 지금보다 시장의 주도 테마를 사야 돼. 어떤 테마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에는 어땠어요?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에는 어, 반도체 관련주, 그쵸? 일월에서 유월까지는 어, 반도체 관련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어떤 종목을 사든 올랐는데, 우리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종목이죠. 그죠? 고려아연, 영풍정밀, 그쵸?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시장을 이끌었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뉴스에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을 이끌었고요. 그 다음에는 테마가 소멸될 쯤 되니까 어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주들이, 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야, 자, 또 테마가 소멸될 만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오, 생각지도 않은 탄핵 이슈가 나오면서 정말로 대선 인맥주들이 엄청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뭘 사든 백 퍼센트 이상은 올랐던 그러한 시간이 왔었어요. 그쵸? 그러면 지금은 대선 인맥주를 사도 되는데, 지금 매수해야 될 건 뭐냐면 잘 보셔요. 어떠한 테마를 사야 되는지 보시면, 자, 먼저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에 뭐냐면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 상법 개정안 국회 법사 소위가 통과됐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보다 이제 주주의 권리가 굉장히 강화됐어요. 주주의 권리가 어, 굉장히 강화됐어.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예요? 결산을 이제 공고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 이제 결산 실적이 나온 감사 보고서를 이렇게 날짜별로 제출을 하게 됐죠. 이제 내가 정기 감사 보고서 제출일 뭐 이렇게 나오죠. 제출 기한 이렇게 나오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까 주주 권한이 강화됐어요. 그러면 이익이 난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주주 환원책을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주주 환원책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여러분 배당, 그 다음에 무상증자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보시면 무상증자는 주식을 우리가 무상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호재는 호재야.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일 대오 무상증자가 나와요. 자, 공구음원도 그렇죠? 일 대오. 스튜디오 미르도 삼월달 이십일일 날 나왔잖아. 그쵸? 미래산업도 일 대오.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한 주당 다섯 주는 오백 퍼센트를 먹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사야 돼요, 지금은. 그쵸? 그래서 기업이 안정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지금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정기 주총일 날 이런 게 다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빨리 미리 사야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일 대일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일 대 오, 때로는 일 대 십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일 대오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일 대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일 대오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쵸? 일 대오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일 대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우먼, 미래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얘 얼마나 올랐어요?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또 미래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육백 퍼센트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떴지긴 했지만 충분히 사오백 퍼센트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종목도 사백 퍼센트 올랐죠? 예, 천 원짜리가 칠천 원까지 갔죠. 일곱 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그쵸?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뭐 있어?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쵸? 이 종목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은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엔 뭐다? 얘도 충분히 오천 원짜리가 어, 만 오천 원까지 세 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일 대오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이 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이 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 주식으로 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유보율 몇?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일곱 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텐에 들어요. 탑 텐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이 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들은 무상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예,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